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어, 오늘부터 제가 이제 용궁기도하고 이제 방생 발원을 하기 위해서 출발을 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오늘 제, 제가 들어온 곳은 강화에 있는 이제 외포리에 어, 서해바다 어, 용궁기도가 들어왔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기도를 딱 출발하자마자 날씨가 많이 바뀌었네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그래도 조금 춥지가 않아서 오늘 기도 발원이 잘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어, 여러 가지로 조금 힘든 시국이기 때문에 어, 저 또한 이 간절함 자체를 용궁전으로다가 하늘전으로다가 어, 빌어드릴 텐데, 여러분들 어, 올해가 조금 많이 힘든 시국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늘상 얘기를 하는 게 신림, 신령님 전후로다가 빌다 보면은 이 힘든 부분 자체도 내가 이겨낼 지혜가 생겨나는 거고, 어, 기도 발원 자체가 이기, 이겨낼 수 있는 기운 자체를 더불어서 얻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 뜻하시는 바 이룰 수 있도록 제가 마지막 기도 발원 그리고 방생까지 어, 열심히 신령전으로 빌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기도를 드린 다음에 제가 이제 고성으로 갈 예정이거든요. 어, 오늘 시간이 좀 많이 늦었어요. 제가 좀 늦게 출발을 해서 좀 많이 늦었는데, 어, 오늘 어떻게 해서 보니까 시간 자체가 딱 지금이 자시예요. 어, 그래서 자시기도 발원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내일이면은 새로운 한 주가 다시 시작이 됩니다. 어, 새, 또 다른 새로 한 주 시작되는 만큼 새로운 마, 새로운 한 뜻으로 한 주 자체를 다시 시작한다고 하면 더 좋은 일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화수당은 여기서 기도 열심히 드리고 또 고성으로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남해 용궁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곳은 이제 고성에 있는 곳이거든요. 아, 이, 이곳 기도도량 같은 경우는 지금 기도도량에서 조금 밖에 나와서 그냥 용궁전에서 기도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허공에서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곳은 진짜 기도도량이 처음에 생기고부터 저하고 어떻게 보면 인연이 맞아서 제가 찾아온 곳이에요. 워낙 남해 용, 남해 이제 용왕님 전이 워낙 금전을 관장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아마 좋은 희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그래도 날씨가 많이 춥다고는 하는데 바람이 조금 많이 부는데 기도하기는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제가 이제 기도 발언을 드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방생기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용궁 초발언 하신 분들, 그리고 우리 제갓집들 기도 발언을 드리고 좀 좋은 소식이 있도록 열심히 신령님 전후로다가 하늘 전후로다가 용궁 전후로다가 제가 땡깡 한번 부려볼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월요일이에요. 월요일에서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는 부분인데 어, 시작 자체가 첫 단추가 잘 깨어야지 어, 나머지가 쭉쭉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 화수당이 신령님 전후로 기도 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새 뜻으로 새 마음으로 좋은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거 기도 드리고 어, 제가 이제 감포로 가서 이제 동해로 넘어갈 예정이거든요. 동해로 넘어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제가 이제 올해 이제 이번에 용궁기도로 마지막 이제 동해로 들어왔어요. 여기가 이제 간포거든요. 그러니까 동해 용왕님전으로다가 기도 발원으로 왔는데, 동해 용왕님전은 저 관운을 많이 관장을 하세요. 관운이라든가 아니면 문서라든가 이런 부분을 많이 관장하기 때문에 이번에 방생기도하고 용궁 기도 발원 신청하신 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서 발언을 해드리고, 내일 날씨가 제가 삼척에서 방송을, 방생을 해야 되는데 삼척 자체가 너무 날씨가 눈도 오고 그래서 배가 출항을 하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용궁기도로 마무리를 하고 제가 날을 다시 잡아서 방생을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혹여나 지금 방생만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방생하는 날까지 어, 기도 발언을 계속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요번에 방생기도, 용궁기도 발언하신 분들한테 좋은 일이 있도록 오늘 마무리까지 열심히 해서 어, 용궁전으로다가 하늘전으로다가 신령님 전으로다가 진짜 간절함 들어서 기도를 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도 일정을 마무리 잘 하고 어, 신당으로 들어가서 다시 기도 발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삼척에 이제 방생하고 방생 기도를 하러 왔거든요. 조금 많이 늦어진 것 같아요. 날씨가 저번에 용궁기도 갔을 때 날씨가 너무 험해, 험해서 제가 배가 출항을 못 하다 보니까 어, 그때 방생을 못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날을 잡아서 이제 삼척에 이제 어, 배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오늘날이 또 오늘이 어, 삼진날이에요. 어, 삼진날 같은 경우는 그만큼 이제 봄이 오는 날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 복이 들어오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방생을 하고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축원 기도를 드림으로써 어, 더 좋은 날에 해드릴 수 있어서 어, 저도 또한 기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나마 어제 출발했을 때 날씨가 너무 험해서 부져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이제 바다에 나와서 보니까 기도하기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배가 흔들려서 배멀미가 조금 나겠지만은 여기서 이제 어, 간절함으로 기도드리고 이제 어, 방생 신청하시는 분들 제가 이제 방생을 해드리면서 축원 다 해드리고 어, 업장소멸 다 할 수 있게끔 어, 기도 발언 드리고 저는 신당으로 이제 복귀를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제가 어, 오늘 방생이 끝나면 제가 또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같은 마음으로 어, 비신다고 하면 어, 물론 방생이라는 자체가 내 업장을 소멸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또 용왕님 전후로다가 비는 마음이 같이 간다고 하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